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오늘부터 몇 주간에 걸쳐서 예수님께서 한 제자들에게 산에서 직접 가르쳐 주신 기도인 주기도문에 대해서 말씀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시작하는 이 주기도문은 예수님께서 상, 산상수훈을 말씀하실 때 제자들에게 직접 가르쳐 주신 그런 말씀입니다. 기도문입니다. 그런데 이 주기도문을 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물론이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이 주기도문을 어, 잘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교회 한 번도 안 다녀봤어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그렇게 시작하면 아, 주기도문을 하는구나 라고 그렇게 어, 음, 그렇게 말하는데, 아, 그렇게 아는데 문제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이 이 주기도문을 마치 귀신을 쫓아낼 때 사용하는 주술처럼 외운다는 것입니다.
어, 세상에나. 어떻게 그걸 알 수가 있지?
그래서 두려움과 공포가 몰려올 때 또는 잠을 자다가 가위 눌림을 당할 때
난 가위 눌려본 적 딱 한 번 있는데.
음, 그렇게 어, 두려움과 공포와 가위 눌림을 당할 때 이 주기도문을 외워보라 라고 그렇게 말을 하는데 사실은 이것은 주기도문에 대한 잘못된 사용, 모독까지는 아니지만 잘못된 사용 방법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모독?
그런데 어, 또 보면 이 주기, 어, 이제 그걸 넘어가고 또 보면 이 주기도문은 십계명과 함께 정통적으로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으로 그렇게 어, 취급을 하고 사용을 했습니다.
잘못된 인식?
그래서
주기도문은 기도문이잖아요.
아, 들어보세요.
근데 말씀이에요.
그래서 동서양을 막론하고 오래된 교회들의 한쪽 편, 벽면을 보면 항상 주기도문이 써 있고 또 한쪽 벽면에 보면 십계명이 그렇게 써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 한번 찾아볼까요?
죽죽죽.
표지, 맨 앞표지 한번 보세요.
여기에는 주기도문이랑 사도신경이 있고 십계명이 있어요.
뭐가 있어요? 맨 뒤에는요? 그렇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 맨 앞표지와 뒷표지에 보면 앞표지, 앞표지에는 주기도문, 그리고 뒷표지에는 십계명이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처럼 주기도문과 십계명은 교회의 벽면에 그리고 성경책 앞뒤면에 붙어있는 이유가 뭘까요?
아,
그것은 바로
성경책을 펼 때마다 열심히 보고 외우라고?
네, 그렇죠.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십계명은 모세가 하나님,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받은 말씀이고 또 주기도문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직접 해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그만큼 중요하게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특히 이 주기도문은 모든 기독교인들이 어떻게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는지를 대해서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본문으로 가서 구 절 상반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구 절 상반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
상반절이 뭐예요?
상반절은 맨 위에 있는 구절만 상반절.
그러므로 너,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만요.
그렇죠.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하면서 주기도문을 시작합니다. 본문과 동일한 주기도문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 있는데 누가복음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고 오신 후에 제자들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준 것처럼 우리에게도 기도를 가르쳐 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부탁을 합니다.
요한복음에 그런 게 써 있어요?
누가복음에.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요한은
아니, 요한복음에 요한복음에 요한이 제자들에게 알려준 복음이 쓰여 있어요?
음, 아니, 여기는 이 요한은 예수님의 제자 요한이 아니라 세로, 세례 요한이에요.
사도 요
세례 요한이 자기 제자들한테 기도를 가르쳐 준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보았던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주님, 우리에게도 요한이 제자들한테 기도를 가르쳐, 가르쳐 준 것처럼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요청을 한 겁니다.
세례 요한한테도
네.
사도 요한 아니 에게만 제자가 있는 게 아니라 세례 요한에게도 제, 제자가 있었어요?
그럼요. 근데 당시 예수님 당시에는 랍비들, 선생님이라고 불렸던 랍비들은 모두도, 모두 다 자신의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줬어요. 그래서 세례 요한도 역시 자신을 따르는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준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다른 선생님들처럼 우리에게도 기도를 가르쳐 주십시오. 그렇게 부탁을 한 거예요. 예수님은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부탁했던 제자들을 야, 이놈들!
무슨 기도가 필요해? 라고 꾸짖은 게 아니라
그러실 예수님이 아니시.
기도에 대해서 가르쳐 주신 것이 바로 주기도문입니다.
주기 띄고 도문이에요? 아니면 주 띄고 기도문이에요?
주님께서 가르쳐 주셨던 기도다 그래서 주기도라고 해요. 주기도라고 하고 그 다음에 문은 글로 써있다 그래서 주기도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사도신.
종교개혁자 중에 한 사람이었던 존 칼빈이 기독교 강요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주님은 이 기도에서 마치 어린아이들이 걱정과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언제나 부모에게로 달려가 그 보호를 피난처로 삼는 것처럼 우리도 모든 필요에서 하나님을 구해야 한다고 경계하시고 가르치시는 것이다. 뿐만 아니라 주님은 우리가 얼마나 궁핍한지, 무엇을 구해야 옳은지, 우리에게 무엇이 과연 유익한지를 우리 자신들이 충분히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을 보시고 친히 우리의 이러한 무지를 올바른 지식으로 채워주시며 우리의 능력에 모자라는 부분을 친히 공급하시고 주님 자신의 것으로 충족하게 하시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칼빈의 말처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이 기도는 어린아이들이 걱정과 두려움이 있을 때마다 어떻게 하죠?
엄마 잘 때 이상한 생각하면 엄마한테 무서워서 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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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도움을 요청을 하러 가는 거예요. 하나님, 엄마, 나 무서워요. 도와주세요. 그래서 엄마 품에 안기거나 아니면 아빠 품에 안기면 무서움이 싹 사라지는 것처럼, 맞죠? 우리도 우리 모든 필요를 하나님께, 맞대요, 우리 아들이. 하나님께 구해야 한다는 뜻으로 예수님께서 주기도를 가르쳐 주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들에게 참된 기도의 모델을 보여주시면서 모델, 음, 모델을 보여주시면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하신 겁니다.
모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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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을 언제든지 뭐라고, 뭐라고 부르죠?
여호와?
아니? 자, 들어보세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아저씨! 라고 기도한 사람 있어요?
하나님 아버지!
그렇죠. 하나님 삼촌이라고 기도한 사람 있어요?
아니요.
찬이는 하나님 삼촌이라고 안 하죠?
너무 이상해요.
저희도 하나님 아저씨라고 안 하죠?
아저씨라, 아저씨라고 안 하고 그냥 하나님이라고 하는데.
그렇죠. 하나님이라고 하든지 하나님 아버지라고 그렇게 기도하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런데 자, 들어보세요. 교회를 다닌 지 얼마 안 되는 사람 또는 예수님을 믿은 지 얼마 안 되는 사람은 처음부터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가 없어요.
그냥 하나님이라고 불러요?
음, 그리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더더욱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가 없습니다. 어, 제가 음, 언젠가 예를 든 것 같은데 몇 년 전에 저희 모 교회에서 심방 전도사님과 함께 어, 환자를 심방을 갔어요.
부르기도 싫고요.
이분은 연세가 조금 있었고 어, 암이 걸려서 어, 언제 세상을 떠날지 모르시, 모르는 그런 분이었습니다.
아하!
그래서 전도사님께 이 전도사님께서 이분에게 짧은 복음을 전하고 이렇게 말했어요. 제가 기도를 할 테니 한번 따라해 보세요.
아,
하나님 아버지, 저는 죄인입니다. 심방전도사님이 이렇게 기도를 했는데 그, 그분이 한 삼, 사 초 정도 아무 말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더니 겨우 말문을 열면서 전도사님, 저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가 없습니다. 라고 그렇게 말을 했어요. 맞아요. 예수님을 믿지 않거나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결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영접한다는 게 뭐죠? 받아들이는 거예요. 누구를 받아들여?
신하들이 왕을 섬기고 명령을 따르는 거?
응? 응? 어, 그거는 조금 뭐 틀린, 정확히 틀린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완전히 맞은 것도 아니에요.
높은 사람을 높은 사람을 대접하는
음, 그렇지. 그렇지. 높은 사람이 왔을 때 이렇게 받아들이고 대접하는 거, 영접한다는 뜻도 맞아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것은 예수님을 구세주와 주님으로 믿고 고백하는 거예요.
한자풀이로 한다면 그 단어 자체를 한자풀이로 한다면 영어, 영적으로 접하는 건데.
자, 그래서 들어보세요. 그렇게 예수님을 구세주와 주님으로 믿고 받아들인 사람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난 믿고 받아들이는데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못 부르겠는데.
자, 들어보세요. 또 이것은 구원받은 사람들의 특권이자 영예예요. 감히 지음을 받은 피조물이, 우리는 흙으로 만든, 흙으로 지어, 지어진 피조물이라고 했죠? 흙으로 지어진 피조물이 감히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은 특권과 영예가 아니면 그것을 표현할 말이 없을 거예요. 그렇죠? 오히려 지음을 받은 우리는 피조물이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주인님, 나의 창조주님 이렇게 부르는 게 맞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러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시는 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이고 특권이고 영예인 것입니다. 계속해서 아까
어떻게 피조물이 만든 사람, 그러면 도자기가
음? 음?
그릇 장수에게 아, 아버지라고 하는 거랑 똑같잖아요.
음? 그렇죠. 그거랑 똑같아요. 근데 그러니까 이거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표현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고 예수님 믿는 사람들의 특권이고 영예인 거예요. 자, 들어보세요. 아까 얘기했던 칼빈이 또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때에 우리는 그리스도라는 이름을 제시하게 된다. 하나님의 참 아들이신 그리스도께서는 친히 자기 자신을 우리에게 형제로 주셨으므로 우리가 확실한 믿음으로 이 크나큰 복을 껴안으며 입양의 사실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그의 본성으로 지니고 계신 그것이 우리의 것이 되는 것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친히 자기 자신을 우리의 아버지라고 부르시며 또한 우리에게도 그렇게 부-, 부르도록 하시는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은 누구를 통해서냐면,
하나 예수님, 예수님이 우리 형제가 돼주셔서
그렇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어, 형제로 주셨기 때문에, 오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라고 그렇게 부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만약에 아버지가 일찍 돌아갔으면, 그래서 엄마 밑에서 자랐어요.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 얼굴이 생각이 안 나. 그렇게 편모 밑에서 자란 사람이라면 하나님을 쉽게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아버지라 부를 사람이 없잖아요.
근데 한 번도 아버지라고 불러본 적이 없어. 아빠 얼굴도 생각이 안 나거든. 어렸을 때 아빠가 돌아가셔서. 그래서 클 때까지, 성인이 될 때까지 아빠, 아버지라고 한 번도 불러본 적이 없어. 그런 사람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기가 쉽지가 않을 거예요. 또
그래도 한번 시도해 볼 수는 있지 않아요?
그렇죠. 시도는 해볼 수 있겠죠. 또 아버지가 얼마나 엄격하고 무서운지 별명이 호랑이에요. 아버지가 호랑이처럼 무서우면 그 밑에서, 어, 그 밑에서 자란 사람이라면 아버지를 부를 때 어떤 마음이 들까?
호랑이 아들은 덜덜덜덜덜덜 무서워해.
음, 그렇지.
왜 부르냐? 이렇게 말하고
항상 아버지 하면 무서운 아버지, 두려운 아버지, 그쵸?
아버지
이런 생각을 먼저 갖게 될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아버지는, 어, 이, 이 아버지는 사랑도 많고 정도 많고 인정도 많아.
아빠처럼
<laughs> 저처럼 이래요. <laughs> 그런 아버지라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때 쉽게 부를 수 있을까? 어렵게 부를 수 있을까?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쉽게 부를 수 있죠. 그리고 그 하나님 아버지가 어떤 아버지의 모습으로 다가올까? 무서운 아버지, 음,
자기의 자기 아버지가
음,
다정하시고 하니까 하나님도 다정, 자기 아버지처럼 다정하신 아버지라고 느껴져.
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도 다정한 아버지, 따뜻한 아버지. 내, 내가 언제든지 달려가서 품에 안길 수 있는 그런 아버지로 다가오겠죠. 그렇죠? 그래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을 때 당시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생각은 하나님 하면 두려운 하나님, 무서운 하나님.
왜 두렵대요?
하나님은 높고 위대하시고 전능하신 분이니까, 또 창조주니까.
그건 맞는데.
그리고 십계명에 보면, 아 들어봐, 들어봐.
근데 왜, 왜 두려워?
십계명에 보면 제삼 계명 뭐죠? 어, 찾아서 주희가 읽어봐.
제삼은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그래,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말라기, 말라고 했기 때문에 이 유대인들의 생각은 하나님은 언제나 무섭고 두려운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음?
왜냐면 자기 이름도 함부로 못 부르게 하시니까.
그런데 어느 날 예수라는 사람이 나타나서는 하나님이 우리 아빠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우리한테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하늘에 계신 그래, 우리 아버지라고 그렇게 기도를 가르쳐 주신 거예요.
우리 아버지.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충, 크디큰 충격, 충격감 놀람이요.
맞아요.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충격과 놀라움을 한꺼번에 받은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다. 그냥 아버지가 아니라 아빠 아버지다 라고 말을 해요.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그렇게 기도하실 때 두 가지 의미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건데, 첫 번째는 아, 아빠 아버지입니다. 예수님께서 사용하신 단어 아버지라는 단어는 원래 아람어예요. 아람어.
아람어?
어, 지금 어, 세계 공통어가 우리 한국 사람은 그렇죠.
영어.
영어, 영어가 세계 공통어고 뭐 이제 중국어도 조금씩 이렇게 어, 부상하고 있고, 그런데 어, 우리는 한국어를 쓰죠.
아주 조금.
그렇죠? 근데 예수님 당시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공통으로 썼던 게 아람어예요.
알아.
그래서 아람어,
이스라엘
어, 히브리 말도 있었고 헬라 말도 있었지만 아람어인데 아람어는 히브리 말하고 비슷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향해서 아버지라고 부를 때 아람어에는 이 아버지가 아바라고 발음이 나요. 아바.
비슷하네.
응. 근데 놀라운 사실은 이 아람어의 아바가 우리나라의
아빠.
아빠. 맞아요.
아, 혹시, 혹시 알아?
이름도 어.
아, 아바에서 아빠가 유래된 게 아닐까요?
아, 그건 아닌데 그 아람어 아바와 우리나라의 아빠가 똑같은 뜻이에요. 어린아이들이
단어도 비슷하고
음, 맞아요. 어린아이들이 찬이나 주희 같은 어린아이들이 아빠를 부를 때 아버지라고 부르지 않잖아요. 그쵸?
그런 그런 건 성인 같 성인 남자 같은.
맞아요. 맞아요. 어느 날 아빠도 우리 너희 할아버지, 그러니까 아빠의 아버지한테 아빠라고 부르다가 어느 날 아빠라고 부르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버지라고 불렀는데 지금은 아빠라고 부르면 더 이상해요. 처음에 아버지라고 부를 때 되게 어색했거든요. 근데 아버지라고 부르니까 그게 더 지금은 익숙하고 지금은 오히려 아빠라고 하면 좀 어색한 단어가 됐어요.
난 아버지라고 아빠한테 아버지라고 말하는 말하면 어 진짜 대박이다.
근데 그래요. 근데 여러분들은 음
근데 어른 어 옛날 조선시대 같은 때는 어린아이들도 아버지라고 불렀잖아요.
맞아요. 그때는 어, 음, 그게 그때는 이제 약간 유교의 문화를 받아서 이렇게 높임을 경어를 많이 써서 그래요.
아부지, 아버지가 아니라
그래서 아빠라는 단어는 어린 아이들이 신뢰와 사랑으로 아버지를 부르는 단어가 바로 아빠예요. 근데 어, 주희나 찬이가 지금도 아빠라고 부르지만 조금 더 어렸을 때 어, 주희가 아빠 하면서 달려왔을 때 그 아빠라는 부름이 이 아빠인 나는 얼마나 기분이 좋았는지 이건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빠빠,
아빠가 아니면 이거는 경험할 수 없는 그러한 놀라운 단어인 것입니다.
빠빠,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그냥 아버지가 아니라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기도하라고 그렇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아빠, 아버,
자, 보세요. 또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우리가 아버지를 부를 때 그냥 아버지라고 부르라고 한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그렇게 부르라고 했어요. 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부르라고 했을까?
어, 천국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니까
음? 그렇죠. 하나님께서 하늘에 계신다는 뜻이에요. 그렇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렇다고 우리 지금 우리가 볼 수 있는 이 하늘은 아니에요.
더 위에 있는 하나님.
그렇죠. 더 높고 우주보다 더 멀리 있는 하늘.
그러면 천국 갔을 어 죽었 죽었을 때 슈 올라가가지고 우주에서 평 튀어나와서
응. 음. 그렇죠? 근데, 근데, 그런데도 하나님은 우주보다 더 멀리도 계시지만 우리가 보는 하늘에도 계신 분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렇지, 맞았어.
어디에나 계신 분이니까. 우리 마음속에도 계시고.
맞았어요.
그거 성경이 말씀.
맞아요. 그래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그렇게 부르라고 하신 것은 땅과 하늘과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그러한 분이라는 거예요. 그런 분에게 우리는 기도하는, 기도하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가 되는 겁니다. 또 예수님께서 하나님에 대해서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라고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하늘에 계신, 그렇죠.
우리 아버지.
나의 아버지면 내 아빠밖에 안 되는 거야. 그치?
남의 아버지면 내 아빠는 안 되는 거야.
응. 그렇죠. 그렇지만 우리는 네 아빠도 되고 내 아빠도 되고 너희 아빠도 되는 거야.
내 아빠도 제 아빠도 되고 제 아빠도 되고 제 아빠도
제 아빠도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고백하고 영접한 모든 사람은 하나님이 그렇지.
다 우리에 포함돼.
그래서 우리 아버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음,
그럼 쌍둥이 백 명인가?
아, 그건 아니고 쌍둥이는 아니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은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다시, 다스리시는 우리 아버지, 니네 아버지도 되고 쟤네 아버지도 되고 너희 아버지도 되고 나의 아버지도 되는 그 하나님께 기도하라 라는 것입니다.
우리 아버지도 되고. 그러니까 쉽게 말하, 나의 아버지 너의 아버지를 줄여서 말하면 모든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인들의 아버지가 되는 거죠.
아버지.
그렇죠. 네, 이제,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말은 뭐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가장 먼저 하나님을 뭐라고 부르라고 말씀하셨죠?
우리 아버지.
그렇죠. 아버지라고 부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것도 그냥 아버지가 아니라 그렇죠.
아빠 아버지.
아빠 아버지라고 그렇게 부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통과야.
우리는 그 아빠 아버지께 기도하는데 그 아빠 아버지는 어디에 계신다고요?
하늘에.
하늘에. 하늘에 계셔서 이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고 창조하시고 통치하시는, 지금도 살아계시는 그 하나님께 기도하라 라고 그렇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 딸의 질문을 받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천국은 우주 더 위에 있는데 그럼 천국도 우주 만물에 포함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천국도 우주 만물에 포함되지요.
우주 만물, 우주에 있는 모든 것들, 혜성에 있는 것들도 다 포함하고 별들도 다 포함하면 만, 무한이 훨씬 넘을 텐데.
왜냐면 음, 음, 음. 그래서 봐봐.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제자들한테 어, 들어봐봐.
그럼 우주 무한물이라고 하면 되겠네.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실 때 내가 너희를 위해서 거처를 예비하러 간다. 살 집을 예비하러 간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살 거, 처는 뭐지?
그래서 음, 그렇지. 그래서 천국도 하나님께서 만드신 거예요. 원래 이 세상이 음,
그러면 천국이 하나님보다 더 작은 거예요?
그렇지. 하나님께서 만드셨기 때문에.
그럼 하나님은 어디서 사시지?
그래서 천국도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야. 그래서 다른 말로 하면 천국을 천국을 다른 말로 하면 뭐라고 했지?
그러면 너무하는 개지.
주야 기억나? 천국을 다른 말로 하면 누가 다스리는 나라?
하나님 나라.
그렇지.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나라. 왜냐하면 하나님이 주권으로 계시고 또 누가 있지?
예수님.
예수님, 또 성령님, 또 믿음을 가지고 살았던 모든 믿음의 조상들이 다 있겠죠?
성령님.
그래서 그곳을 다스리는 분이 하나님, 그리고 그곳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곳입니다. 자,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